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진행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시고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박근혜의 장동혁 단식 중단은 김무성졸 이준석의 꼼수를 차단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준석이야 김무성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김무성의 꼼수를 차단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김무성의 꼼수를 차단해버린 고수 박근혜 대통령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준석이가 이십일 일에 국민의힘에 찾아와서 장동혁이가 청와대로 이동해서 단식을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이십일 일에 국민의힘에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아마 유영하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보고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십이 일에 장동혁을 찾아서 단식을 중단시켜 버렸습니다. 장동혁도 청와대로 옮겨서 계속 단식을 하면 한 이십 일 동안은 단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단식을 중단하세요 하니까 바로 기뻐서 그냥 어쩔 줄 몰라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단식을 중단시킨 겁니다. 왜냐? 자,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단식을 중단시키지 않으면은 청와대로 옮겨서 단식을 계속 해야 되지 않습니까? 청와대로 옮겨서 단식을 계속하자는 얘기는 결국 장동혁을 그냥 병원에 실려 보내면은 여러 가지 이준석한테 좋은 일들이 생기겠죠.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장동혁은 바지사장이라고 말씀드렸고, 계속 굶겨서 병원에 실려가면 극우들은 선동이 될 것 아닙니까? 또 어떻습니까? 한동훈을 계속 비난할 거 아닙니까? 모든 그 비난이 한동훈한테 갈 것이고, 통일교 특검, 공천비리 특검을 쌍특검을 관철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 여론이 그렇게 변해가는 거죠. 그것을 이용해서 신천지 특검을 막아버리고 이준석을 국민의힘당과 공조를 해서 장동혁은 한 이십 일 굶고 병원에 가면 한 한 달 동안은 공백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국민의힘 김민수와 이준석이 서로 공조를 해서 자연스럽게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 만드는 겁니다. 합당을 시켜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 모든 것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알고 그냥 중단시켜 버린 겁니다. 중단시키니까 장동혁도 아, 나, 내가 여기서 이제 김무성한테 버려지는구나. 한 이십 일 동안 굶고 병원에 가면 한, 한 보름 동안은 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준석이가 국민의힘 주인 행세를 할 것이고, 장동혁이 굶어서 병원에 간 것은 모두 한동훈한테 화살을 돌릴 것이고, 그것들은 그렇게 될 것 아닙니까? 또 이 좌파 언론들도 한동훈이 가장 무서운 적수이기 때문에 한동훈을 죽이는 효과로 장동혁이 병원에 간 것은 모두 한동훈 때문이다, 비난의 화살이 갈 것 아닙니까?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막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준석이 이일 라디오 인터뷰에서 국민의힘과의 공조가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끊어졌다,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해버렸습니다. 이준석은 장동혁의 단식 명분을 통일교 특검, 공천비리 특검, 이 쌍특검의 동력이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끊어졌다고 박근혜 대통령을 전번에도 비판했습니다마는 또 한 번 비판했습니다. 사실 이 꼼수, 김무성의 꼼수는 이준석을 통해서 계속 지시되고 있었죠. 장동혁이가 특, 쌍특검을 주장한 것은 두 개지 않습니까? 통일교 특검, 요거는 신천지 특검을 막기 위한 것이었고, 공천비리 특검, 요것은 장동혁을 끝까지 단식하게 해서 병원에 실려 보내버리고, 이준석과 국민의힘과 공조를 해서 결국 자연스럽게 국민의힘을 이준석에게 넘기는 작전, 요것이 바로 김무성의 꼼수였습니다. 근데 더 쉽게 말하자면은 장동혁을 한 이십 일 동안 굶겨서 병원에 실려 보내고 이준석이 장동혁 대신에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무성 졸 리모컨이죠. 김민수와 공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준석을 자연스럽게 국민의힘과 공조해서 합당하려는 것이었죠. 이것을 알고 박근혜 대통령이 다음날 찾아가서 단식을 중단시켜버린 것입니다. 이준석은 박근혜 대통령이 장동혁 단식 현장을 방문하기 전날 국민의힘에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장동혁의 단식 장소를 청와대로 옮겨서 단식을 계속 이어가자고 이준석이 국민의힘에 제안을 했다는 것이에요. 물론 김무성이 이준석에게 이런 지시를 내렸겠죠. 이준석도 엄연히 개혁신당의 대표지 않습니까? 부랴부랴 그냥 대표자리 꿰찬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유영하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보고를 했겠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다음날 바로 올라와서 장동혁을 만나서 단식을 중단시켰던 것입니다. 그 당시 보면은 너무나 웃기지 않습니까? 김무성, 이준석이 손쓸 틈도 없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올라와서 단식을 그만두는 겁니다 라고 하니까 장동혁도 죽기가 싫으니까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그냥 모포에 그냥 휠체어에 싸들고 집으로 간 것 아닙니까? 장동혁도 모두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김무성에게 이용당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권력, 대표자를 위해서 한동훈은 이미 배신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무성이 시키는 대로 계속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결국 허수아비 장동혁 옆에 김민수와 김재원을 딱 붙여놓고 계속 장동혁이를 허수아비로 내세워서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민수와 김재원이는 김무성의 리모컨이고 결국 장동혁을 감시하는 것이죠. 장동혁은 김무성이 시키는 대로 해야만이 황교안처럼 우리 우파 국민들을 속이고 전직 대표였다는 이력서를 하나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이력서를 하나 가지고 평생 황교안처럼 우리 우파 국민들을 속이려고 생쇼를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은 김민수가 겁이 나는 것이고 김재원이 겁이 나는 것이고 이준석이 겁이 나는 것이고 김무성이 겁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식을 그만두고 싶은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다음날 찾아와서 단식을 그만두라고 하니 바로 당일에 예하고 앞뒤 볼 것 없이 집을 싸서 그냥 휠체어 타고 병원이 아닌 집으로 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날 집에 안 갔으면 다음날 김무성이 김민수를 통해서 계속하랍니다. 청와대로 옮겨서 하죠 라고 김민수가 장동혁을 청와대로 옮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장동혁은 단식을 멈출 시간도 없이 이십 일 동안 굶겨놓으면은 국민의힘 김민수가 대신해서 싸워주고 이준석한테 함께 공조를 해서 싸우면서 어때요? 자연스럽게 이준석을 국민의힘과 합당이 될 것이고 국민의힘 당대표는 이준석에게 당연히 넘겨주는 게 바로 김민수와 김재원의 계획 아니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발톱을 숨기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유영하도 이준석, 김무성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편이 아닌 것처럼 유영하도 계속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단식을 중단하고 다음날 이준석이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했죠. 단식 중단한 다음날 이준석이 왜 탄핵의 강을 어렵게 건넸는데 박근혜가 나타나서 과거로 회귀하느냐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준석, 김무성의 꼼수를 박근혜 대통령이 깽판 났다 그렇게 볼 수 있죠. 단식 출구를 박근혜 대통령이 만들어줘서 김무성과 이준석의 꼼수를 망쳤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준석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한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 우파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죠. 우리 우파 국민들은 그냥 박근혜가 장동혁을 찾아가서 장동혁을 도왔구나, 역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장동혁 편이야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이 그냥 우매한 우파 국민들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냥 티비 화면에 나오는 것만 보고 좌파 언론들이 선동하는 대로 선동되는 것이 우리 우파 국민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김무성의 계획은 장동혁을 굶겨서 극우를 선동하고 신천지 특검을 막고 이준석과 공조해서 김민수, 이준석이 함께 투쟁하게 해서 자연스럽게 국민의힘 당 주인을 이준석에게 넘겨주는 수순 아닙니까? 그 수순을 박근혜 대통령이 차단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싸움은 김무성과 박근혜 대통령과의 싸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 김무성은 조중동 언론과 좌파 언론들을 등에 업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은 발톱을 딱 숨기고 있다가 딱 한 방에 김무성을 제압해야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좌파 언론들은 김무성 편일까요? 당연히 좌파 언론들은 가장 무서운 한동훈을 김무성이가 제거해주길 바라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좌파 언론들은 김무성 편을 계속 드는 것이고요. 김무성 졸들편, 즉 이준석이나 김재원이나 김민수나 장동혁 편을 계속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동을 해야 한동훈이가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김무성 졸들, 홍준표나 이준석이나 장동혁이나 이런 애들은 백날 대통령 후보가 돼봐야 민주당 후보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한동훈이를 제거해 주길 바라는 거죠. 누굴 통해서? 김무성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좌파 언론들은 항상 이간질시키고 김무성 편을 드는 것이고요. 조중동 또한 어떻습니까? 조중동의 목표는 내각제라고 말씀드렸고, 김무성이가 그것을 위해서 계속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내각제를 우리 국민들이 싫어하니까 이름만 살짝 분권형 대통령제로 바꿔서 틈만 나면 김무성이 요새 이 언론에 나와서 이 분권형 대통령제로 개헌을 해야 된다고 계속 떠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내각제를 하면은 조중동의 사주들이 김무성과 박지원 같은 애들만 하나 딱 내세워 놓으면은 조중동 사주들이 대통령 노릇할 수 있는 것이 내각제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자마자 가장 먼저 꺼낸 것이 무엇입니까? 김무성이 잠깐 나타나서 개헌 바람을 불러일으킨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바로 이재명과 한동훈이 잘라버렸죠. 김무성이 윤석열을 탄핵시킨 궁극적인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국민의힘을 김무성이 장악하기 위해서 한동훈을 내쫓는 것이었고요. 또 하나는 개헌을 하기 위해서 바로 개헌 바람을 불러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빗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김무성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알고 지금 국민의힘 김무성 졸들이 모두 김무성을 소리 없이 탈출하고 있습니다. 자, 탈출하고 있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자, 이제 김무성이 곧 힘이 없어질 테니까 이제 자기 살 길을 찾아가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아주 자연스럽게 김무성을 탈출하는 방법이 주호영, 그동안에 김무성 밑에서 계속 꿀을 다 빨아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아, 나는 대구시장 나가서 정치 인생 마무리해야 되겠다라고 하고 주호영이가 대구시장에 출마했습니다. 자, 김재원도 김무성의 직속 졸개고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일 호 배신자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재원도 경북도지사를 출마해서 김무성이 더 힘이 떨어지기 전에 김무성을 탈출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추경호도 어떻습니까? 친박 얼굴을 하고 있다가 황교안과 가장 먼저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김무성 밑에서 김무성 졸노릇을 하다가 지금은 또 대구시장 출마했죠. 결국 추경호는 내란 공모죄로 감옥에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장에 출마해서 대구시장이 되어 있으면은 결국 대구 국민들이 추경호를 구해줄 것이다. 내란 공모죄로 감옥살이 하는 것을 대구 국민들이 막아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추경호가 대구시장에 출마한 것입니다. 지금 또 윤상현은 어떻습니까? 바로 김무성도 힘이 떨어졌구나. 이제는 한동훈 뒤에 줄 서야지. 윤상현이 유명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두환 때는 전두환 사위를 했다가 전두환이 물러나니까 이혼을 하고 롯데그룹의 사위가 되었다가 또 그 후로 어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누님 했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니까 바로 김무성 뒤에 줄 서서 김무성한테 충성맹세를 했다가 그 다음에 또 윤석열이 대통령 되니까 윤석열 뒤에서 친윤으로 바짝 했다가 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니까 한동훈 뒤에 줄 서는 거, 그것이 바로 윤상현 아닙니까? 권력의 줄을 아주 기가 막히게 타는 윤상현 같은 자도 있는가 하면은 결국 지금은 전체적으로 김무성이 조금 있으면은 힘이 없어지는 줄 알고 자연스럽게 탈출하는 것들이 주호영 대구시장 출마, 김재원 경북도지사 출마, 추경호 대구시장 출마, 이런 자들이 김무성을 소리 없이 탈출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경북도지사는 김재원과 이철우가 붙을 것이고요. 김재원이가 할 것인가 이철우가 할 것인가, 이것은 김무성한테 달렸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나 김재원도 김무성 밑에 충성을 했습니다마는 이제 김무성이가 힘이 빠졌기 때문에 경북도지사로 옮겨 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김재원을 과연 경북도지사로 시켜줄 것인지 김무성한테 달려있는데, 김무성이는 김재원이를 국민의힘에 붙들어 놓고 이준석을 돕는 데 써먹지 않나, 국민의힘 당대표만 흔드는데 끝까지 이용해 먹을 것이다. 김재원이가 그동안에 수고를 많이 했으니까 경북도지사를 시켜줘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김재원이는 이준석을 국민의힘 당대표 만드는데 더 써먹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장동혁은 이미 끝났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도 김무성 졸들끼리 김무성이가 약속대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 약속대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장동혁 편을 들고 있는 김민수나 이미자 같은 애들도 모두 그냥 김무성 졸들이고요. 장동혁 반대편을 들고 있는 애들이 있지 않습니까? 김용태, 오세훈, 주호영, 이 자들도 모두 김무성 졸들입니다. 이 자들은 장동혁 대표를 사퇴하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요. 김민수나 이미자, 김재원 같은 애들은 누구 편을 들고 있습니까? 장동혁 편을 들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약속 대련을 시켜놓고 김무성의 뒤에서 딱 보는 겁니다. 우리 여론이 어떻게 돌아가나 보고, 자, 장동혁 사퇴시키는 것이 여론이 높다 하면은 김용태나 오세훈이나 주호영의 목소리를 더 크게 내는 것입니다. 여론이 보는 게 여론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장동혁을 그대로 둬야 되겠다라는 여론이 형성되면은 김민수나 이미자 목소리를 더 크게 내게 해서 결국 장동혁을 계속 그 자리에 두는 것이죠. 약속 대련을 통해서 모두가 김무성 졸들인데 장동혁을 놓고 여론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김무성이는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수순을 밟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김무성이 김무성 졸들을 이용해서 서로 싸우게 해서 약속 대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무성이는 여론을 봐가면서 장동혁을 지선 전에 사퇴시키느냐 지선 후에 사퇴시키느냐 이것은 김무성이 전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약속 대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못할 것 같으니까 민주당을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 정청래가 대의원 일 인 일 표제를 중앙위원회 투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오늘 이 투표 결과가 끝나는 것이고요. 오늘 아마 발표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약속대라는 것이 보세요. 친노 세력, 이재명이 친노 세력이죠. 정청래도 친노 세력입니다. 이언주도 친노 세력이에요. 자, 김민석 총리도 친노 세력입니다. 다 친노 세력들끼리 서로 싸우는 거예요. 이것이 약속 대련입니다. 자, 이언주는 다음에 원내대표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언주는 항상 정청래와 약속 대련을 하는 것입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정청래가 갑자기 일 인 일 투표제 요거를 앞두고 지난번에 부결이 되었기 때문에 중앙위원회 투표를 앞두고 갑자기 정청래가 조국당과 호남 세력이죠. 조국당이 조국당과 합당을 제안해 버렸습니다. 이거 왜 합당을 제안할까요? 자, 대의원은 모두 호남 세력이라고 말씀드렸고 대의원 한 사람이 현재는 한 이십 명 가까운 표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불합리합니까? 대표를 뽑는 것이나 당내의 후보를 뽑는 것이나 당내의 어떤 결정을 할 때 당원은 일 인 일 표만 행사할 수 있는데 대의원은 한 사람이 한 이십 표 가까이를 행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합리합니까? 조금 더 이게 이제 이것이 유동성이 있는 것이 그 상황에 따라 투표율에 따라서 변동성이 있나 봐요. 그래서 한 사람이 오십 표에 가까운 어떤 그런 힘을 행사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놨나? 문재인 정권 때 호남 세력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 틀을 깨야만이 호남 세력들을 완벽하게 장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청래가 이것을 계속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난번에 중앙위원회에서 부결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 정청래가 마치 자기가 친노 세력이지만은 호남 세력인 것처럼, 그러니까 김민석과 정청래가 서로 당대표 싸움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약속 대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김민석이는 이재명의 총리니까 친노 세력이라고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을 것이고, 정청래는 조국당과 이 합당을 하자고 했으니까 정청래가 마치 호남 세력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약속 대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대의원들은 모두 호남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정청래가 아, 호남 세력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중앙위원회에서 투표를 할 때 정청래가 원하는 일 인 일 투표제를 통과시킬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약속대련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제 투표가 끝나고 나면은 정청래가 조국당 즉 호남 세력한테 합당하자고 제안한 것, 이것은 그냥 물 건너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없었던 걸로 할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고요. 조국이가 그냥 아닙니다. 나는 무조건 배지를 달기 위해서 그냥 무릎을 꿇고 정청래님한테 조국당 다 갖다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면 어때요? 그렇게 하면은 정청래가 받아주겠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조국당과의 합당은 오늘 대의원 일 인 일 투표제 요거 중앙위만 통과하고 나면은 조국당과 합당은 없었던 걸로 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속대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연극을 하는 것입니다. 약속대련은 연극이죠. 우리 국민들을 설득시켜야 되는데 그 설득시키는 방법은 그냥 연극을 하는 것이죠. 약속대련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또는 지금 현재 대의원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당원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이것을 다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대의원들은 티비 화면을 보고 그들도 판단을 한단 말입니다. 물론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은 그 많은 사람을 일일이 자, 정청래와 얘는 지금 약속대련을 하고 있는 것이야. 그러니까 정청래 쟤 거짓말이야. 일 인 일 투표제는 통과시키면 안 돼. 이렇게 일일이 다 사람을 붙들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언론을 통해서 그 사람들도 판단을 하니까 마치 정청래가 호남 세력인 것처럼 조국당과 이렇게 합당을 하자고 제안을 하는 것이고, 나머지 친노 세력 김민석이나 이언주는 그냥 정청래를 반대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어떻게 돼요? 이언주가 나중에 호남 세력들이 밀어줘서 원내대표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김민석이는 느닷없이 그냥 정청래를 돕는 것이죠. 김민석이가 정청래 반대 세력인 것처럼 같은 친노 세력들입니다. 다 호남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대의원은 모두 호남 세력이기 때문에 정청래가 호남 세력인 것처럼 지금 해야지 중앙위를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호남 세력과 조국과 합당쇼를 지금 벌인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만 중앙위를 통과하고 나면은 오늘 결정이 납니다. 정청래와 조국당의 합당쇼는 그냥 없었던 걸로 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청래는 두 가지를 노린 것입니다. 자, 호남 세력인 것처럼 해서 지방선거에서도 민주당을 지지하게끔 호남 사람들이 만들어 놨고요. 또 하나는 정청래가 호남 세력인 것처럼 해놨기 때문에 중앙위에서 일 인 일 투표제를 찬성을 할 것입니다. 오늘 가결될 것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국당은 공중분해시키는 것이고요. 지방선거에서도 정청래가 호남 세력인 것처럼 해놨기 때문에 호남 사람들도 민주당을 지지할 수밖에 없다. 이제 조국당이 호남 세력처럼 할래야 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정청래는 조국을 이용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조국당과 합당쇼 한 번으로 조국을 그냥 완전히 공중분해시켜버렸고요. 정청래는 오늘 대의원 일 인 일 투표제 이것이 당 중앙위를 통과만 하면은 조국은 그냥 네 마음대로 하세요. 조국은 그냥 발로 뻥 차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약속대련이고 지금 국민의힘도 김무성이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이런 약속대련을 통해서 우리 우파 국민들을 속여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도 지금은 어때요? 계속 발톱을 딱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딱 한 방에 김무성을 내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김무성은 이무기라고 말씀드렸고, 자, 김무성을 이용해서 분열시키는 거, 이것이 바로 좌파 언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파 언론과 조중동이 계속 김무성이를 이용해서 우파 대통령만 나타나면 모조리 탄핵시켜버렸고 우파를 갈라치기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좌파 언론들입니다. 좌파 언론들 보십시오. 홍준표 입에다가 계속 마이크를 물려놓고 홍준표를 통해서 계속 한동훈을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김무성 졸개들이나 좌파 언론들이나 딱 맞는 것입니다. 우파 대통령만 나타나면 모조리 탄핵, 그리고 우파 중에서 가장 강력한 민주당을 이길 수 있는 한동훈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은 바로 김무성과 홍준표 같은 자를 내세워서 한동훈을 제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좌파 언론이고, 김무성도 자기 정적 아닙니까? 한동훈이가. 김무성이나 홍준표도 자기 정적을 좌파 언론을 이용해서 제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박지원과 김무성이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손을 잡고 우파 대통령만 나타나면 모조리 탄핵, 우파 중에서도 한동훈 같은 가장 강력한 사람이 나타나면 역시 좌파 언론과 손을 잡고 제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좌파 언론과 김무성 배신자가 손을 잡고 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 우파 국민들은 빨리 깨어나야 되는 것이고, 우리 우파 국민들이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우매한 우파 국민들까지도 속여서 지금 김무성 이무기를 한 방에 제거하려고 힘을 비축해뒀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끝이 나갑니다. 자, 결국은 하나님이 움직였다고 말씀드리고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지금 실행 중이고요. 결국 지금은 심판의 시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트럼프를 통해서 전 세계를 관장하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대한민국은 박정희 대통령의 환생인 한동훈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이 모든 세력들을 지금 심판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친노 이재명 세력은 노무현을 그렇게 가게 만든 자가 누굽니까? 문재인이죠. 문재인이는 친노 세력이었습니다. 노무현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었죠. 그래서 노무현이가 문재인한테 너는 정치를 하지 말거라 했습니다. 그런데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왜 했습니까? 박지원이가 친노 세력 문재인을 꼬셔서 대통령 만들어 놓고 결국은 친노 세력인 문재인을 호남 세력으로 만들어 버렸지 않습니까? 누구를 통해서? 비서실장 임종석과 조국을 통해서 결국 문재인을 친노 세력에서 배신하게 하고 호남 세력화 만든 것이 바로 문재인 아닙니까? 문재인은 반드시 친노 세력을 배신했기 때문에 친노 이재명이 문재인을 반드시 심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지금 싸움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친노 이재명 세력과 호남 세력 박지원이 지금 싸우고 있던 것이고요. 이제 박지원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때문에 이재명에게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이번에 일 인 일 투표제 요것만 통과되고 나면은 이제 문재인 심판 들어갑니다. 친노 세력을 배신하면 문재인 반드시 심판 들어갑니다. 이재명으로 봐서는 배신자가 누굽니까? 문재인이죠. 문재인이가 호남 세력에 붙어서 결국 친노 이재명을 제거하기 위해서 대장동을 터뜨려서 지금까지 이재명을 계속 제명하려고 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때가 되면은 반드시 문재인을 심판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지금까지 김무성이가 좌파 박지원과 손잡고 우파 대통령 즉 박근혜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이명박 그리고 윤석열까지 모조리 탄핵한 것이 바로 김무성 아닙니까? 김무성이는 박근혜 대통령에서 반드시 심판을 합니다. 자, 결국은 지금 심판의 시대라고 말씀드렸고, 박지원과 김무성이 손을 잡고 친노 세력 모두 제거하고 친박 세력 모두 제거한 것, 이것이 바로 김무성과 박지원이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제 박지원 호남 세력과 김무성 배신 세력이 심판을 받는 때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결국 정청래가 이렇게 약속대회를 하면서까지 대의원 일 인 일 투표제 요것만 완벽하게 중앙위를 통과하고 나면은 결국 호남 세력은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는 것이고, 친노를 배신하고 호남 세력이 되어서 결국 이재명을 대장동으로 죽이려 했던 문재인을 이재명이가 심판에 들어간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 큰 틀에서 보면은 한동훈이가 박근혜 대통령이 이무기 김무성이를 심판하는 시대인 것이고요. 또 반대편에 친노 세력으로 보면은 친노 세력을 배신하고 대장동을 터뜨려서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했던 배신자 문재인을 심판하는 시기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큰 틀에서 대한민국 정치는 지금 올바른 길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고요. 제가 오래전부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정치는 박지원과 김무성 세력만 제거하고 나면은 대한민국 정치는 올바로 돌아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사구팽입니다. 자, 결국 이재명을 이용해서 박지원과 김무성만 제거하고 나면은 결국은 토사구팽 사냥개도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큰 틀에서 지금 당장 내일은 아닐지라도 대한민국은 환율 때문에 이재명 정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차차, 이것은 지금 당장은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차차 이재명 정부가 몰락하는 그 과정에서 한동훈이가 국민의힘을 장악하고 민주당 이재명도 쓰러뜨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하늘의 섭리대로, 하늘의 시간표대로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아무 걱정 마시고 한동훈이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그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